안녕하세요. 중랑구 부동산 발품입니다. 몇 해 전 제가 매수해드렸던 한 구독자분 이야기인데요. 3년 전 재개발 추진 소식만 있고 눈에 띄는 변화는 없던 오래된 빌라를 한 채 매수하셨었습니다. 그 당시 약 2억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당시 주변에서 엄청 말렸다고 합니다. 재개발을 20년 걸린다. 빌라는 사는 순간 가격 떨어진다. 여러 말들이 많았지만 그분은 그들의 말보다 본인을 믿고 저를 믿어주시고는 매수를 하셨죠. 그랬던 것이 최근 사업시 인가 확정이 되면서 매수 금액 대비해서 약 3억 이상의 수익을 확정 지으셨습니다. 그분 말로는 내가 잘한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일찍 용기를 냈을 뿐이라며 쑥스러운 미소를 지으시더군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느꼈습니다. 투자는 결과만 보면 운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용할 때 움직이는 선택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그 선택은 한순간에 인생의 무게를 바꿔놓을 수도 있죠. 오늘도 작은 기회가 당신 곁을 스쳐 지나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 흐름을 먼저 보는 눈, 그 눈을 믿는 작은 용기, 그게 결국 내일이 달라지는 시작입니다. 오늘의 임장지로 나온 곳은 중랑구 망우동입니다. 바로 NPL 물건인데요. 앞전 면목동 NPL 물건도 히트였는데 이번 현장도 빠르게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물건 3개 남았고요. 물건지 주변으로 재개발 구역만 6군데, 아마도 10년 안에는 이 일대가 천지개벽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대중교통인 지하철 망우역은 도보 7분 정도, 상봉역과 면목역은 도보 12분 정도 걸립니다. 동부간선도로와 북부간선도로를 이용하면 강남권이나 노원 방향으로의 출퇴근도 용이하고요. 편의시설로는 우림시장과 홈플러스 등이 근처에 있어 장보기가 편리하고, 학군으로는 면일초등학교, 면목중학교, 혜원여중고등학교, 서일대학교가 가까워서 자녀들의 통학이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럼 오늘의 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망우동 474-29번지 일대 모아타운 4차 지역 내에 있는 매물이고요. 조합 설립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약 2000세대 대단지로 형성될 예정이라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좋겠네요. 지하 1층, 지상 8층에 근생 다세대 주택이고 해당 층수는 6층이고요. 엘리베이터도 있습니다. 대지 지분은 15.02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4.54평, 공급면적 33.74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하면 10.20평, 사용 승인일은 2022년 9월 5일이고요. 방 2개, 화장실 1개, 베란다 1개 구조입니다. 테라스가 있는 구조는 두 집이 있고요. 권리 예상가 약 4억 3천만 원 정도. 현재 NPL 물건은 전세 임대로 잔금은 어렵습니다. 소유권 이전을 완료하시고 전세를 놓으시는 것은 가능합니다. 전세로 진행한다면 약 2억 2천 정도까지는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 매매 가격은요, 최저가 두 세대는 풀옵션 테라스 포함되어 있는 매매 가격 1호는 3억 3,950만 원이고 2호는 3억 3,450만 원, 마지막 테라스 없는 세대 3호는 2억 9,950만 원입니다.
현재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는 매물 중에서 매매가 플러스 P 나오는 매물은 지금 이 가격이면 정말 금액대 좋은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내부 영상은 영상 끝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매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